식자재는 식자재왕.
아니, 지아씨, <laughs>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어? 뭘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는 거야? 어? 이제 유튜브로 활동하려고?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전 그게 아니라 요즘 유명 먹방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그런데 보면 너무 맛있게 잘 먹길래 저도 어떻게 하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 보여드릴 수 있나 연습하고 있었죠. 김승아 전무님, 김희음 팀장님, 전 엠디 엄마대가 가장 행복하답니다.
이런 지아씨 마음 알고 내가 오늘도 찌땡도 반한 순두부 우동국수를 우리 식자재왕 제품을 활용한 레시피로 재해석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역시 우리 맛잘알 김 셰프님. 안 그래도 추석 때 느끼한 음식 많이 먹어서 매콤하고 얼큰한 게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레시피 더 기대되는데요? <laughs> 그럼 오늘 레시피 바로 보시죠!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대파는 링으로 썰어줍니다. 냉동 우동면은 끓는 물에 면이 풀어지도록 삶아서 찬물로 헹구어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대파와 순두부찌개 양념, 고춧가루를 넣고 볶아줍니다. 스텝 삼이 다 볶아지면 물과 멸치 육수를 넣고 끓여줍니다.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우동면, 순두부, 계란 순으로 끓여줍니다. 그릇에 우동면을 담고 숙주, 유부, 남은 육수를 넣은 후 대파와 참깨를 고명으로 올리면 완성!
음, 매콤한 향이 군침을 싹 돌게 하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셰프님, 저 이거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순두부가 들어가서 국물이 고소하고 깔끔한 맛이 너무 맛있어요. 면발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면발이 씻는데 너무 탱탱해가지고 그리고 국물을 잘 머금고 있어서 면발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셰프님, 이거죠? 식자재왕 순두부 소스. 이거 아주 진짜 요물인데요?
네, 이거 식자재왕 순두부 소스는 조개 엑기스를 넣어서 시원하고 감칠맛 나는 양념 맛이 아주 숨은 비법이죠.
어쩐지 깊고 시원한 국물 맛이 계속 손이 가게 만들어요. 날씨도 선선한데 술집 사장님들에게 시즌 메뉴로 너무 적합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순두부 우동국수를 식자재왕 레시피로 제안해 드렸습니다. 식자재왕은 대한민국 사장님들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 갑니다. 왕의 한수 파이팅!
식자재왕도 화이팅!
그럼 안녕!
안녕!
식자재는 식자재왕.